안녕하세요, 풍산님들. 세 가지 보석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8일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우리 풍산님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풍란들을 자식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돌보시니까 예쁜 꽃도 피고 또 예쁜 뿌리도 보여주면서 이렇게 풍산님들의 사랑에 보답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보석난원 준비한 상품은 10분입니다. 첫 번째 상품은 서시입니다. 서시는 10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이렇게 성촉 한 촉에 이렇게 작은 눈이 두 개 있습니다. 서시는 청축 청근의 백복륜입니다. 중국의 아름다운 미인을 이름을 따서 붙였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청초하고 맑고 깨끗한 청축에 이렇게 청근이 나오고 잎도 이렇게 백복륜입니다. 두 번째 상품은 나입니다. 나는 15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래 입장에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 건국, 그 다음에 뭐 선은금 이런 애들은 재미로 이렇게 한 분 정도 키워보시면 좋습니다. 아직은 어린 촉입니다. 모촉과 형제주입니다. 여기서 분촉된 그런 개체입니다. 세 번째 상품은 명목금입니다. 명목금은 25만원이고 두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위로 갈수록 무늬가 점점 이렇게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중형 정도 되고 빵빵합니다. 천엽에도 무늬가 되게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 상품은 진얼입니다. 진얼은 30만원이고 4촉입니다. 여기 보시면 작은 눈도 두 개 나오고 있습니다. 진얼은 요반이 되게 이쁩니다. 이렇게 노랗고 또 이렇게 붉은 이렇게 축도 섞여 있은 되게 독특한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치선입니다. 치선은 30만원이고 4촉입니다. 거의 다 이렇게 성촉 사이즈입니다. 청축의 청근입니다. 꽃도 대륜화로 이렇게 하늘피기를 합니다. 꽃도 이쁘고 또 이렇게 일본에 항상 부귀랑 명강 기둥에 자리하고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두엽입니다. 두엽이고 촉수가 이렇게 여러 촉돼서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부귀전입니다. 부귀전은 35만원이고 5촉입니다. 이렇게 모촉 하나에 자촉이 4촉 있습니다. 이렇게 모촉에 이렇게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복륜이면서 이렇게 운을 띄워놓은 듯한 그런 독특한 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좋은 쪽에서는 이렇게 누비근이 섞여 나오기도 합니다. 부귀전에는. 이렇게 촉수가 한 촉일 때보다 여러 촉일 때가 훨씬 성장이 좋습니다. 만월, 칠보, 부귀전 이런 개체들은 여러 촉을 함께 이렇게 키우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보복륜입니다. 보복륜은 37만원이고 4촉입니다. 모촉 한 촉에 자촉이 3촉 있습니다. 최상해품의 보복륜입니다. 사이즈나 입장이 넓어서 이렇게 좋은 그런 보복륜은 잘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천엽에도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녹이 이렇게 차서 나옵니다. 아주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은 호박전입니다. 호박전은 75만원이고 두 촉입니다. 청축 청근에 이렇게 백호반에서 복륜으로 변이한 그런 개체입니다. 이예품입니다. 재배 환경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무늬가 조금씩 이렇게 다르게 변하기도 합니다. 아홉 번째 상품은 대응한호입니다. 가격은 90만원이고 촉수는 한 촉입니다. 보시면 입장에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되게 빵빵합니다.
입장에 이렇게 무늬가 골고루 잘 들어가 있습니다. 대흥한호는 대흥한의 호입니다. 10번째 상품은 태왕입니다. 태왕은 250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두 엽에 상간 중반에 이렇게 복륜의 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외세합니다. 이렇게 작고 그리고 무늬도 이렇게 독특합니다. 개체수도 거의 극소수입니다. 보면 볼수록 조금 오묘한 그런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뿌리도 굵고 튼튼합니다. 오늘 보석난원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제가 우리 풍산님들 가슴에 카네이션은 못 달아드려도 이렇게 예쁜 카네이션을 마음으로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풍산님들 수고 많으셨고 또 항상 감사드립니다. 행복하고 이렇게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